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롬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저희가 유튜브 모바일 스트리밍, 즉 생방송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건데요. 모바일 스트리밍은 말 그대로 핸드폰으로 하는 생방송, 이거를 뜻하는데요. 오늘은 이거에 대해서 한번 자세히 알아볼게요. 우선은 저희가 모바일 스트리밍을 하기 위해서 조건들이 몇 가지가 있다, 이렇게 많이들 알고 계실 텐데요. 그 중에 하나가 구독자 1000명 미만은 모바일 스트리밍을 하지 못한다, 이렇게 알고 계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렇지만 그거는 잘못된 정보입니다. 네, 구독자 1000명 미만의 경우에는 요구사항 4가지만 해결이 되면은 모바일 스트리밍을 자연스럽게 아무렇지 않게 편안하게 이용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 4가지를 한번 얘기 드려볼게요. 네, 먼저 첫 번째로는 지난 90일간 채널에 실시간 스트리밍 제한을 받은 적이 없어야 합니다. 채널 인증을 해야 하고요. 실시간 스트리밍을 사용하려면은 첫 실시간 스트리밍을 시작하기까지 24시간 기다려야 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실시간 사용 설정을 해야 하는 거고요. 네, 그 다음에 운영체제가 안드로이드 5.0 이상인 기기를 사용을 해야 실시간 스트리밍이 가능하다고 해요. 아무래도 여기서 방금 전에 말한 조건 중에 하나가 채널 인증을 말을 했는데요. 네, 여기서 말하는 채널 인증은 본인 인증이 된 구글 계정입니다. 본인 인증 없이 스트리밍을 하려고 하면은 자격 요건이 충족되지 않았다고 떠가지고 모바일 스트리밍을 이용을 할 수가 없게 되는 거죠. 네, 본격적으로 스트리밍을 시작해 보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번 이제 알아볼까요? 네, 우선 유튜브 앱에 들어가시면은 상단 쪽에 플러스 버튼이 있어요. 이 플러스 버튼을 누르신 다음에 뭐 쇼츠 만들기, 그 다음에 동영상 업로드, 실시간 스트리밍, 이렇게 세 가지가 분류가 되어 있는데 이 중에서 실시간 스트리밍, 네, 이 부분을 누르시면은 여러분이 원하시는 실시간 스트리밍을 이용할 수가 있는 거죠. 이제 그 다음 단계를 거쳐야 되는데 이 다음 단계에서는 아무래도 실시간 스트리밍이 또 제목이 있고 또 설명 부분이나 뭐 카테고리 나누는 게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 여러분이 원하시는 제목과 카테고리를 분류하신 다음에 스트리밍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스트리밍 딱 시작 버튼을 누르면은 3, 2, 1 이렇게 카운트가 세지는데요. 이거는 바로 시작되는 게 아니라 썸네일을 찍는 카운트다운입니다. 내가 만들어 놓은 이미지가 있다면 이미지 업로드도 가능하기 때문에 같이 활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에는 가로 모드 그리고 세로 모드 이렇게 있는데요. 아무래도 모바일로 하는 거다 보니까 세로 모드로도 할 수가 있고 또 반대로 가로 모드로도 할 수가 있는데 이거는 여러분들께서 그리고 구독자분들의 성향에 맞춰서 여러분들께서 선택 후에 스트리밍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네, 아무래도 스트리밍의 가장 장점 중 하나는 나의 구독자들과 혹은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시청자들과 소통을 할 수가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구독자를 더욱더 나의 팬층으로 좀 더 친밀감 있게 다가갈 수가 있고, 내 구독자가 아닌 시청자와는 소통을 통해서 나의 구독자로 끌어들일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있기 때문에 댓글 기능도 잘 활용을 하셔서 채널 성장에 좀 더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이끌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 다음에 내가 스트리밍을 다 끝냈다. 그리고 종료 버튼을 딱 누르면은요, 내 채널에 자동적으로 이 녹화된 게 다 업로드가 되는데요. 이거를 내가 재생 목록에 넣고 뭐 구독자분들께 노출을 하고 싶다면은 그대로 두시면 되지만, 반대로 아, 이거는 내가 좀 편집할 부분이 필요해 라고 생각이 들어서 좀 비공개 전환을 원하신다면은 유튜브 스튜디오에 가셔서 비공개 전환을 해주시면 됩니다.